하나님 말씀 베드로전서 사 장 칠, 팔 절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만물의 마지막이 시작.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멘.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제목 한번 따라 합시다. 지금 주님께서 부르시면 아멘입니까? 오늘 말씀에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깨어 근신하여 기도하라. 만물의 마지막이 왔어요. 그래서 아인슈타인이 예언 아닌 예언을 했다고 그래요. 예언이기도 하지만 예언인데 예언가가 말한 것도 아니고 과학자가 이 지구상에 이제 종말이 올 것이다 하면서 그 징조는 꿀벌이 사라질 것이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의 꿀벌이 미국으로부터 해가지고 한 삼십육 퍼센트의 꿀벌이 사라졌대요. 그럼 이런 꿀벌이 전달 전달해서 꽃이 피고 열매를 맺고 하는 모든 생태계가 지금 파괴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수온이 물의 온도가 올라가고 있고 빙하가 지금 계속 녹아가고 있고 그래서 대륙이 지금 수면으로 올라와서 일본은 얼마 안 가서 이제 잠길 것이다라는 예고도 하고 있습니다. 지각 변동과 지진이 일어나가지고 지금 난리법석이 아니고 쓰나미요? 장난 아닙니다. 유튜브만 봐도 실제적인 사진에 담긴 실제적 영상이 지금 많이 많이 퍼져 있는데 그런 것을 보게 되면 진짜 인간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 연약한 존재이구나. 진짜 하나님 만나서 천국 가는 백성이 돼야지. 아, 이때라 이때라 내가 즐겨야 되겠다, 마셔야 되겠다 이러버리면 언제 주님 부르시면 우리는 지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성도들도 다 천국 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분명히 성경은 말합니다. 그 성전 안에서도 알곡과 쭉정이가 있대요. 그러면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그 뒤가 참 중요해요. 어떻게 천국 들어간다고요? 아버지 말씀의 뜻대로 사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갈 것이라. 상당히 무서운 말씀입니다. 성경은 지금 마지막이 가까웠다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종말은 두 가지인데, 먼저 개인적인 종말로서 우리가 그 언젠가는 육신이 죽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는 종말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우주적인 종말로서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재림하심으로 우주의 역사가 종지부를 찍는, 다시 말해 새 땅이 건설되는 재림이 있습니다. 우리는 개인적인 종말을 향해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세상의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향해 다가가고 있기에 여러분 이 종말을, 이 목표를 하루하루를 카운트하면서 이 종말이 다가오는 이 목표의 시점, 종말의 시점을 하루하루를 카운트 다운하면서 우리는 진짜 잘 신앙을 하며 기다려야 된다는 겁니다. 특히 우리가 지나간 과거에 매일 것이 아니고 현재에 집착할 일도 아닙니다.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며 아멘 예수여 오시옵소서. 오늘 제목처럼 지금 주님께서 나를 부르시면 주님 아멘입니다. 주님 저를 데려가 주세요. 이런 믿음인가? 아니면 주님 나 어저께 죄 졌어요. 아직 나 전도 한 명도 못했어요. 성경 한 독도 못했어요. 주님 조금만 더디 오실랍니까? 우리의 관심과 시선을 하나님 앞에 사실대로 고하게 될 그날, 주님 나라에 올라갈 때 심판대 앞에 섰을 때 분명히 죽은 뒤에는 심판이 있다고 그랬어요. 백보좌 심판에서 여러분 다 심판을 받는데 우리 믿는 성도들은 신앙생활 잘하여서 천국으로 올라가야지, 지옥의 영원히 뜨거운 불못에 고통이 고통이 끊어지지 않는 그 영원히 여러분 지옥에 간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여러분 사람은요, 배가 고프면 배가 고픈다는 걸 느끼고 누구한테 때리면 아프다고 다치면 아프다고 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뭐 수술을 하면 수술의 그 통증 때문에 마취제, 진통제를 먹어야 되잖아요. 그게 여러분 영혼이에요. 육체의 그 고통이 아니라 내 영혼이 여러분 영원하냐 지옥이냐, 천국이냐 고통이냐, 이걸 여러분 잘 점검해야 돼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 오늘 은혜 가운데 오늘 내가 이 자리에 같은 시간에 성전에 앉아서 예배드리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 은혜예요. 주님 부르시면 그때 아멘으로 화답하며 나아가는 성도가 돼야지, 아직도 내 마음속에 교만과 걱정과 근심과 고독과 초조의 불안의 죄악 덩어리가 가득 차가지고 주님 부르시면 주여, 아유 나 지금 천국 가면 심판받을 것 같아요. 지금 죽으면 내가 심판받을 것 같아요. 이런 모습으로 산다면 여러분의 진정한 신앙을 하고 살고 있는지 한번 여러분 돌이켜봐야 될 줄 믿습니다. 내 마음을 저 결정적 미래에 두고 저 앞에 즉 있을 심판을 내다보면서 우리 영혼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통해서 기도로 깨어야 된다는 말씀이 오늘 말씀이에요. 히브리서 기자가 말한 대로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것입니다. 사람이 한 번은 죽어요. 여기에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을 잘 준비해야 되고 진짜 양심과 신앙과 예배자로 주 앞에 인정받는 아멘 신앙으로 나아갈 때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우리는 저 천국에서 금고문고 맞추어 새 노래를 부르며 주님을 찬양하는 성도가 될 줄 믿습니다. 돈으로 우리의 생명을 살 수 없습니다. 생명은 권력을 가지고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권력이 우리가 오래 살아보려고 그처럼 발버둥 치던 진시황도 무덤으로 갔습니다. 불로초를 구하라면서 평생 오래오래 살 것 같이 했던 진시황제도 무덤으로 갔습니다. 권력가도 학자도 재벌도 수도로 박사도 다 무덤으로 갑니다. 이처럼 우리 인간에게는 그 누구를 막론하고 사망 선고가 내려져 있어요.
어떤 이에게는 일주일 후에, 어떤 이에게는 한 달, 어떤 이에게는 일 년, 십 년, 이십 년에 죽을지 모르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인간이 해결하고 여러분 연구할 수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고 주관하신 분이니까 생과 사와 화와 복을 주관하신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거룩한 신앙인으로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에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에덴 동산에게 아담에게 허락하셨을 때는 여러분 죽음과 고통이 없었어요. 그 모든 걸 누리라고 하나님께서 허락을 해주셨는데 축복의 기회를 주었는데 죄가 들어와서 이 아담이 죄를 짓게 되어 그 후손들이 태어나자마자 죄성을 갖게 태어납니다. 그 죄성을 갖고 죽을 수밖에 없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 영혼을 누가? 후아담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물과 피를 대신 신이면서도 불구하고 쏟아짐에 십자가에 못 박힘에 우리가 다시 영생의 복을 천국에 갈 기회를 얻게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신이심에도 불구하고 물과 피를 쏟으시면서 아무 말 없이 죽으시며 원죄를 해결해 줬어요. 원죄란 게 뭐예요? 아담이 지은 죄로 인하여 그 후손이 죄를 갖고 태어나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이 운명의 이 상황의 모든 것을 원죄라고 그래요. 그 원죄를 태어났을 때부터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죽음의 사망에 접해야 될 운명을 영원토록 살 수 있는 천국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신이 물과 피를 쏟으셨다는 것은 감사, 감사할 일이라는 거예요. 중요한 사실은 이 죽음은 우리에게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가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죽음에 대한 우리의 바른 자세가 필요합니다. 먼저 누구에게나 오는 죽음이요, 가까이 와 있는 죽음을 생각하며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해야 돼. 성 어거스틴은 이렇게 날마다 얘기하며 살았대요. 오늘이 나의 마지막 날이라면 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했대요. 오늘 나의 마지막 날이야. 오늘 나의 마지막 날이니 어떻게 계획을 하고 어떻게 움직일까? 이렇게 항상 읊조리며 살았다는 거예요. 그는 하루하루를 마지막 날처럼 살았답니다. 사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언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세상입니다. 뜻하지 않는 사고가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이 땅에는 천재지변이 수없이 일어납니다. 뜻하지 않은 사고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이런 세상에서 어떻게 사는 것이 지혜 있게 사는 것이죠? 매일매일을 나의 마지막 날로 생각하고 살아야 돼요.
디모데후서 사 장 사 절에 너는 모든 일에 근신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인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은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무장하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해요. 아울러 오는 고난을 두려워하거나 회피해서는 안 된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리스도와 함께하지 않는 자들은 그리스도께서 재림해도 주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없다. 그러므로 종말의 때를 사는, 마지막 때를 사는 우리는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무장하고 주님의 재림을 기다려야 할 줄 믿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팔 절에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주의 재림이, 주의 다시 오심이 가까우니라. 또한 야고보 오 장 십 절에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도 신앙 지키라는 거예요. 구약의 선지자들은 하나님을 믿는 굳건한 믿음 위에 서서 악한 세대를 향하여 죄를 책망했습니다. 그리고 회개를 촉구함으로 돌아오는 박해와 고난을 회피, 회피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선지자들이 겪었던 고난은 일시적으로 지나가는, 다시 말해 순간만 견디면 되는 그런 고난이 아니었어요. 네로 황제 에이디 육십사 년에 사제 핍박 이후에 기독교인이 누명을 쓰고 그때부터 이백오십 년간 여러분 대핍박의 사건이 터지게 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는데. 저 지하 무덤도 내려갔다 왔잖아요. 성지순례 갔을 때. 그 지하에서 여러분 지하 팔 층까지 있어요. 우린 지상으로 가지만 지하 팔 층을 그 파가지고 아주 개미굴처럼 잠자는 곳도, 우리는 무덤이 땅에 묻지만 거기는 여러분 무덤이 옆에라 그냥 동굴처럼 파내갖고 묻어. 송장 같이 썩는 냄새 같이 여러분 냄새 맡으면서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야. 근데 감사한 거는요, 이 기독교인들이 위대한다는 것은 자기 그 거처하고 잠자리는 정말 그 좁은 지하를 파면서 얼마나 크게 만들었겠습니까? 한 평, 두 평 이렇게 다 만들고 그렇게 만들었는데 정중앙 그 지하 파서 정중앙에 크게 예배당을 그것도 높게 이렇게 잘 파놨어요. 얼마나 내가 감동 먹은지 몰라. 와, 이 지하 무덤에, 이 지하, 이 카타콤, 이 상황에서도 저 기독교들이 예배자로 살았구나. 한 번도 햇빛을 보지 못하는 그런, 왜요? 기독교들을 핍박하니까. 자기들은 지하에 숨어서라도 이 신앙을 지키고 예배드리겠다는 이 믿음이 제가 성지순례를 갔다 오면서 얼마나 크게 깨달았는지 몰라요. 아, 이게 진짜 기독교의 믿음이구나. 믿으려면 이렇게 믿어야 되겠구나. 그러니까 태어나자마자 노인애가 거의 죽는 거야. 햇빛 한번 보지 못하고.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러나 그들은 그 신앙을 지키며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와 함께 같이 예배하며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영원한 천국이 있다는 것이다. 할아버지가 말하면 아버지가 울고 아들이 울며 손자가 울며 같이 예배하는 삼, 사대의 예배로 지하에서 우리는 영원한 천국이 있다.
스가랴 구 장 십 절에 보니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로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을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자니라. 이처럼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은 인내해야 돼요. 참고 견디고 이겨내는 인내의 믿음이 우리에게 꼭 필요합니다. 이렇게 예배드리는 것도 인내예요. 몸이 아파도 이렇게 성전에 와서 예배드리는 것도 인내예요. 말할 수 없는 핍박과 고난 중에 초대교회 성도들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대로 그 과정을 다 참고 인내했기 때문에 로마가 복음화가 되어가지고 그리고 로마 중심가에 교황청이 생겨버립니다. 이런 놀라운 역사는 인내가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신앙도 인내라는 거예요. 목회도 인내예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도 내 자리를 지키며 내가 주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되겠다. 이런 믿음이 있어야 여러분 역사는 크게 일어나는 것이에요. 인내하는 자가 마지막 승리의 열매를 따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 일 장에서 너희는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고 말하고 있지요. 대부분 공통적인 사람들 약점 가운데 하나가 인내심이 부족해. 공부하는 것도 의지와 끈기가 없어. 말이 앞서 작심삼일이야. 어떤 분은 자기 성격이 급해도 늘 실수합니다. 신앙생활에 있어도 잘 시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끝까지 잘 마치는 것이 중요한데 어떤 분은 감정 기복과 환경에 약해, 돈에 약해. 돈 주면 그냥 할렐루야. 돈 없으면 할렐루야. 이런 환경에 넘어지는 연약한 모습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사실 우리가 신앙할 때 어려울 때 있으면 신앙 어려워요. 사실 신앙한다는 것이. 그래서 여러분 신앙을 제대로 하면 재밌거든요. 행복해요. 그 신앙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남으로 하여 그 모든 외부적인 복이 나에게 임하니까 그걸 체험한 사람은요, 환경에 넘어지지 않아요. 여러분 돈이 없어도 죽진 않습니다. 돈이 없어도 하나님 함께 하시면 돈 생길 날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당장의 환경의 번쩍임이 아니라 지금 내가 어려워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역사가 일어날 걸 믿고 그게 진정한 복이니까 제발 보이는 환경에 넘어가지 말고 미련 두지 말고 거기에 집착하지 마세요. 사람들 때문에 시험 들 때도 있고 의심이 들 때도 있고 위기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도 흔들림 없이 꾸준히 인내하고 참고 끝까지 견디는 자가 신앙의 승리자가 되는 거예요. 갈라디아 육 장 구 절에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고로 저와 여러분도 인내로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처럼 초대교회가 성장하고 활력 있는 교회가 된 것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특별히 예수님의 재림을 갈망했어요. 사모했어요. 주님 언제 오십니까?
예수님께서 속히 오신다는 긴급성이 교회로 하여금 활력 있게 하고 열심 있게 했습니다. 종말이란 단어는 나쁜 게 아닙니다. 종말은 다시 시작한다는 말이에요. 반면에 현대교회가 무기력하게 변한 것은 마라나타 신앙, 다시 말해 아멘 예수여 오시옵소서인데 오지 마옵소서. 그렇게 살아가요. 돈으로 다 해결되니까. 아파트 하나 있으면 나는 아, 아파트 팔고 대출 받고 뭐 살면 되지. 이 땅에서 쓰고 쓰고 죽으면 되지. 고로 예수님의 재림을 대망하고 갈망하는 교회가 되며 깨어 준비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 종말적 신앙을 가지고 아멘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님 지금 부르시면 제가 아멘하고 화답하며 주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살 때 성령의 역사가 크게 나타날 줄 믿습니다. 특히 절대로 원망 불평하지 마세요. 야고보 오 장 구 절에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심판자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절대 원망하고 불평하지 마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많이 받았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세 가지 때문에 심판을 받았어요. 첫째, 우상숭배. 두 번째, 간음. 세 번째, 원망. 이처럼 서로 원망하다 멸망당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조금만 어려움이 닥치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이 세우신 모세를 여러분 돌로 치려고 했습니다. 그것이 그들의 멸망 이유예요. 조금만 불편하면 모세를 쳐 죽이려고 그래요. 모세가 어떤 사람이에요? 왕정의 모든 스펙을 다 포기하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도하라고 명령받고 사명을 감당하는 그 주의 사자에게 돌을 던지면 되겠습니까? 원망은 미움을 낳습니다. 미움은 또 증오를 낳고요. 증오는 적대감을 낳고 원망하는 마음엔 사랑의 마음이 없습니다. 용서, 화해의 마음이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원망하는 마음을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가 되려면 어떤 원인으로 담이 막혔든지 먼저 형제 자매가 그 담을 헐고 온전히 화목하고 서로 사랑해야 돼요. 그리고 오늘을 나의 마지막 날로 알고 산다면 우리가 할 일을 다 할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은 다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여러 가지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할 일이 있어서 우리를 세상에 보내셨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 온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여러 가지 의무가 있습니다. 특히 오늘을 나의 마지막 날로 안다면 각자의 의무에 더욱 충실할 겁니다. 우리 모두에게 오늘이 나의 마지막 날이라면 아침에 일어나서 먼저 기도하고 성경을 읽을 것이에요. 오늘 예배 끝나고 또 가서 가정예배 드릴 것이에요. 또 회개를 철저히 할 것 같아요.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면. 또한 가족이 모여도 평소에 드리지 않았던 가정예배도 드릴 거고, 아무리 바빠도 다 제쳐놓고 예배당에 나와도 함께 예배 드릴 것이고, 헌금하는 일이 있다면 마지막 헌금이기 때문에 전부 다 할 수도 있고, 이처럼 매일매일을 마지막 날처럼 산다면 무슨 일을 맡았든지 충실히 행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매일매일 맡은 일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언제 부르신다 하여도 우리는 두려울 게 없습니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구나 오늘이 나의 마지막 날이라고 하면 남기고 싶은 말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죽음은 우리 인생에게 있어서 가장 확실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언제 어디서 어떻게 죽을지는 모르는 게 우리의 인생이지만, 그러므로 지혜로운 사람은 언제나 준비하며 사는 거예요. 그러나 어리석은 부자는 자기의 밭에 곡식이 잘 되니까 스스로 이렇게 곡식이 잘 되었다고 착각합니다. 아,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똑똑해서 한 거야. 이거 여러분 교만이에요, 교만. 무조건 하나님께 영광 돌리세요. 하나님이 지혜 주셔서, 하나님 나에게 능력 주셔서, 하나님 나에게 건강 주셔서, 하나님 나를 중직자로 기름 부어 주셔서 항상 주께 영광 돌리는 삶이 돼야 돼요. 그러면서 그 부자가 뭐라고 합니까? 내 창고가 적으니 창고를 크게 짓고 이 모든 곡식을 내 창고에 간직해 두자, 저장해 두자. 그리고 내 영혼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먹고 마셔라, 내 창고에 먹을 것이 많도다 하면서 부자가 이렇게 삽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 모습을 보고 뭐라고 말씀하셨죠? 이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다시 찾으리라. 그러면 세상에 준비해 놓은 그 모든 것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 이건 상당히 무서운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어리석은 부자처럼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현세 이 세상에 너무 관심을 기울이고 집착하지 마세요. 하나님께 오라 하시면 아끼던 것 다 놓고 그대로 갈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서 기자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솔로몬은 권세도 누려보았고 부귀와 영화도 한 몸에 다 지녔었고요. 육신의 향락도 마음껏 누려보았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이 헛되다는 거야. 근데 그 결과 모든 것이 헛된 것을 발견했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헛된 세상의 것에 집착하지 마시고 미련도 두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호흡이 끊기는 그 순간까지 맡은 바 우리의 사명을 감당해야 돼. 요한 웨슬리가 부흥회를 인도하고 있을 때 어떤 여자가 다가오더니 이 웨슬리 목사에게 이상한 질문을 합니다. 만일 내일 아침에 목사님이 죽게 된다면 남은 시간에 목사님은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하고 어떤 여자 성도가 물어봤대요. 그랬더만 웨슬리 목사님이 그 품속에서 수첩을 꺼내서 대답했습니다. 여기에 적혀있는 원래의 계획대로 일하다 죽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계 문제가 뭐가 있죠? 이단 교주에 빠져가지고 종말이 온다니까 무서워가지고 같이 자살하고 같이 재산 다 바치고. 아니에요. 종말이 온다 해도 내가 권사로서 장로로서 목사로서 해야 될 사명과 일을 끝까지 직장에서든 어디서든 교회든 하다 죽으면 돼. 참으로 귀한 자세입니다. 이렇게 웨슬리 목사님이 살았기 때문에 웨슬리는 그의 생애 오십 년간 사만 이천 번 설교를 했고 이백 권 이상의 책을 썼으며 약 사십만 킬로의 전도여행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백 권을 썼다는 건 대단한 일이에요. 저는 논문 세 개 썼는데 죽는 줄 알았어요.
돌아가시는 줄 알았어요. 진짜 이 책 내고 뭐 이렇게 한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닌데 이백 권을 썼대요, 평생. 그리고 여러분 사십만 킬로를 전도여행했대. 놀러 다닌 게 아니라 전도여행만 사십만 킬로. 한번 계산해 보세요. 모름지기 우리는 오늘이 내 생의 마지막 날이라는 생각으로 오늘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을 후회 없이 막 감당을 해야 됩니다. 사랑 가족 여러분, 오늘이 나의 마지막 날이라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일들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죄짓고 살고 있습니까? 불법으로 살고 있습니까? 우리 날마다 오늘이 나의 마지막 날이라 해도 조금 더 부끄러울 것 없이 하루하루를 섬기며 살아야 됩니다. 혹시 부끄러운 일을 할지라도 우리 회개하고 다시 여러분 믿음으로 거룩한 인생으로 살아가야 된다고 다짐하며 주님을 쫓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무엇보다 정신 차리고 깨어 기도하래요. 기도하래 어떻게 하라고? 정신을 차리래. 오늘 주님 말씀하십니다. 정신 차려 자녀들아, 이 자녀들아. 정신 차리고 뭐 하라고? 놀으라고? 정신 차려도 다시 노는 게 아니라 정신 차려 기도하래요. 여러분 기도 많이 하지는 마세요. 기도 많이 하라면 안 하니까 순간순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그것도 기도야. 내가 막 몇 시간씩 유창하게 하고 하는 것도 기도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는 분들은 그냥 순간순간 삼 분, 오 분이라도 여러분 화장실 갈 때도 기도하고 설거지하면서도 기도하고. 저는 진짜 감사해요. 그렇게 길게 안 해도 순간순간 어려움이 당한 해결점이 있을 때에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해결해 주세요. 이렇게 짧게만 기도해도 하나님이 그냥 전화통화하면서도 그 사람의 마음을 녹여버려요. 난 그게 참 신기하더라. 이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편이에요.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분이야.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기도하라? 정신 차리고 기도하라는 거야. 어불성설 중언부언하지 말고 확실하게 행해야 될 길을 하나님께 묻고 기요 아니요 하나님 말씀에 주옵소서 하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말씀으로 응답받고 이런 믿음의 기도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그러므로 우리는 지나간 과거에 매일 것이 아니고 현재에 집착하지 마세요. 위기가 닥치면 우리는 당황하여 어떤 일을 먼저 해야 할지 모르고 여러분 방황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면 주님이 평안을 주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고 오늘 말씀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다가오는 종말 앞에서 우리가 무엇보다 힘써야 할 것은 기도입니다. 주님은 십자가를 앞두고 밤새 기도하시며 제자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고 그랬어요. 근데 예수님이 기도하고 오시니까 다 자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기도하지 않고 졸기만 하다가 결국엔 주님을 부인합니다. 이런 실패를 했던 베드로는 오늘 본문에서 너무너무 죄송하고 죄송해서 내가 이렇게 하다가 주님을 세 번 부인했는데 이제 우리 깨어 정신 차려 기도하자. 주님이 기도하라면 기도하자. 졸지 말고 기도하자.
졸고 기도 못하니까 이 어려운 일이 터지는 거 아니냐. 그래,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래, 내가 실수한 이 실수를 이제 난 한번 경험했으니 더 이상 실수하지 않고 깨어 기도하련다. 그러면 너희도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정신을 차려 깨어 기도해야 된다. 오늘 베드로가 그렇게 강력하게 말하는 본문의 메시지가 오늘 본문입니다. 근신하여 기도하라는 말씀은 육체의 욕망을 절제하며 기도에 합당한 몸가짐으로 정결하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특히 전쟁보다 더 무서운 것은 회개에서 멀어진 거래요. 마음을 찢는 회개 없이 그럭저럭 그날의 문제들을 해결해가며 살아가는 것, 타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 요엘 선지자가 뭐라 합니까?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주께 돌아오라. 회개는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게 하는 눈이요, 온전히 성령을 받고 복음을 전한 첫 단계입니다. 오늘이 내 삶의 마지막 날이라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주님께서 특별히 지금 우리를 부르시면 아멘으로 화답하며 나아갈 수 있는 신앙입니까? 왜 잘 말씀을 못하십니까? 다시 묻습니다. 주님께서 지금 우리를 부르시면 저와 여러분은 아멘으로 화답하며 나아가는 신앙입니까? 아니면 노멘으로 머뭇거리는 연약한 모습들입니까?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며 나의 모든 죄를 사해달라고 부르짖어야 할 것입니다. 열매를 먹기 위해서는 익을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아이가 어른이 되기 위해서는 성숙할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림은 인생에도 배워야 하는 것 중에도 가장 힘겨운 교훈이지요. 아이들은 그러나 기다리지 않습니다. 배고프면 울고 마려우면 싸고 그냥 졸리면 참지 않고 잡니다. 그게 어린애예요. 신앙적으로 볼 때에도 기다리지 못하는 것은 신앙의 유아기적인 현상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아직도 유아의 성도입니까? 성인이 된 성장한 성도입니까? 매튜 헨리라는 신학자는 우리의 마지막 날을 준비하는 것이 매일의 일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성 어거스틴처럼 오늘이 마지막 날이다. 오늘이 나의 마지막 날이라는 그런 인지를 가지고 살 때 여러분 시간을 헛되이 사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한 해의 마지막을 준비하는 것도 그렇고 인생의 마지막인 죽음을 준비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또한 인류의 마지막인 종말을 준비하는 것도 그래야 됩니다. 우리 모두가 이 마음으로 매일 살고 날마다 오늘이 나의 마지막 날이라는 마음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특히 주님의 재림의 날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주님 부르시면 아멘으로 화답하며 기쁨으로 나아가는 복된 신앙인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러시아가 지금 우크라이나랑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러시아도 그 구소련이 멸망했던 천구백십칠 년 니콜라이 이 세의 마지막 황제로 인하여 이 러시아가 대멸망을 하지요. 그 멸망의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사이비 수도승에 빠져 라스푸틴이라는 수도승의 황제가 엮여가지고 그 하나님을 신임한 게 아니라 수도승을 신임하여 교주에 빠져서 결국 멸망의 상황이 돼버립니다. 그러면서 제정 러시아가 망하던 날 참으로 참혹했는데요. 코카서스의 기마병들이 모스크바를 향해 쳐들어올 때 모스크바의 피난 대열에는 금은 보화를 잔뜩 실은 마차와 처녀들, 사제들, 그리고 귀족과 같은 부자들이 백만 명 이상 나와서 여러분 도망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먹을 것은 없고 날씨는 추워 영하 사십 도가 내려갔대. 그 와중에 수많은 사람들이 얼어 죽고 병들어 죽었습니다. 만삭이던 한 분이 아기를 낳다가 아기와 함께 같이 죽고요. 너무 추우니까. 그렇게 처참한 제정 러시아 최후의 날이 왜 닥쳐왔을까요? 이것만 말하고 마칠 거예요. 왜 그러면 이 대러시아 제국, 전 세계 육분의 일의 영토를 차지한 러시아가 왜 멸망했을까? 지도자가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수도승 라스푸틴을 믿어가지고 사이비 종교에 빠져서 결국 백성들까지 망하게 되고요. 백성들조차도 로마와 같이 형식과 의식을 따집니다. 믿음이 중요한 건데 사제들은 축도할 때 손가락을 어떻게 펴라, 사제복의 색깔은 어때야 된다, 성당엔 첫 탑 위에 천사들이 몇 명을 만들어내야 된다, 이런 것들의 외관적인 모습만 치장하고 속은 다 썩어 문드러진 거야. 그래서 그 러시아가 멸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라스푸틴한 수도 이 교주 니콜라이 이 세가 완전히 신임을 하며 결국 그 예배당 예배당 교회 성당들이 목욕탕으로 바뀌고 헛간으로 바뀌어버립니다. 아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곳이 목욕탕이 되고 헛간이 돼버리면 하나님 보실 때 가만히 있을 일입니까? 그러니까 그 소련이 망하게 된 겁니다. 오늘 우리 한국교회 교인들 중에는 과연 소돔성의 멸망을 만약에 똑같은 상황이라면 우리 한국에도 열 명의 의인의 그런 모습대로 하나님이 인정하신 의인들이 있을까요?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저와 여러분이 되면 되잖아요. 과연 우리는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내게 있는 성실함을 따라 나를 판단하소서라고 자신 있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입니까? 여러분, 아따갔다 교인 되지 맙시다. 주일날도 절대 빠지지 마세요. 주일날은 본교회 지켜야 돼. 이건 사실이에요. 어디 갔다가도 오세요. 진짜 주일날 또 예배 때마다 공예배 꼭 드려서 여러분 주님 부르시면 주여! 나는 예배 드리면서 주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믿음의 신앙으로 나아가 영생 복락을 누리며 하나님의 상급받고 면류관 받는 주의 백성들 되길 다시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